안녕하세요. 퓨리티 educator 김문선입니다. 오늘은 연말에 어울릴 만한 체크 아트 준비했는데요. 재밌게 봐주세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할 아트는 이렇게 준비해 봤는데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몰드를 이용한 parts 만들기 아트 기억하시죠? 그거 이용해서 이렇게 산타랑 선물 이용해서 이렇게 꾸며봤는데요. 오늘은 요 parts 아트가 아니고 요 체크 아트 할 거거든요. 근데 지금 빨간색하고 초록색을 이용해서 저는 연말 느낌을 좀 내봤는데요. 다른 컬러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스퓨리티 AR 베이스 컬러를 one coat 해줍니다. Curing 30초 진행할게요. AR106번을 발라주시는데요. 전체 full coat을 바르시는 게 아니고요. 3분의 2 정도를 발라주실게요. 주세요. 그리고 curing 진행할게요. Two coat 해주겠습니다. Curing 진행할게요. AR24번 빨강색 컬러를 아까 전에 3분의 1 부분 안 바른 부분에 발라주겠습니다. 컬러가 살짝 겹쳐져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발라주시고요. 양을 최대한 빼셔서 이 끝부분에다가 한번 컬러를 발라주실게요. 양을 최대한 빼시는 것이 포인트예요. 이렇게 발라주실게요. Curing 하겠습니다. AR24번을 two coat 진행할게요. 반대쪽은 two coat 안 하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발라주시고요. 큐어링 진행할게요. 그리고 팔레트에 레드 컬러와 아까 전에 사용했던 AR106번 컬러를 떨궈주실게요. 그리고 이렇게 오벌 브러쉬를 이용해서 양을 최대한 적게 하셔서 밑에가 비치게끔 쓱 하고 발라주실게요. 그리고 중간에도 한번 쓱 하고 발라주세요. 브러쉬 결이 많이 보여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발라주실게요. 그리고 초록색 컬러를 역시 컬러를 최대한 빼셔서 쓱 발라주실게요. 큐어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큐어링이 돼서 나온 상태에서 빨간 컬러를 이용해서 라인을 한번 그려줄 거예요. 이렇게 라인을 그려주시고요. 중간에 세로 라인도 하나 그려주셔도 돼요. 이렇게 라인을 그려주시고요. 큐어링 살짝 진행할게요. 그리고 AR81번 글리터인데요. 눈꽃 느낌의 그런 자글자글한 글리터예요. 이거를 이용해서 라인을 한번 그려줄게요. 이 끝부분에 한번 칠해주시고요.
중간에 라인을 그려주시면 돼요. 큐어링 진행할게요. 마지막으로 BA02번 화이트 라인젤을 이용해서 하얀색 라인을 그려주겠습니다. 이렇게 라인을 그려주실게요. 큐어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super clear top gel 발라주실게요. 큐어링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아트가 완성이 됐고요. 제가 오늘 진행할 아트는 이렇게 끝이 났어요. 간단한 체크인데요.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쁘게 손톱 하시고 즐거운 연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